미니어처 DIY 언박싱 요!
어때요? 이제 완성된 교실 어때요? 안녕하세요. 다영TV의 다영이에요. 오늘은 삼촌이 어린이날 선물을 미리 보내줘가지고 오늘 한번 개봉을 해볼 건데요. 해볼까요? 고고고! 자, 일단은 포장부터 풀어줄게요. 포장 풀기 전에는 삼촌이 다른 걸 또 보내줬어요. 여기 물컵 세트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뜯었고요. 이런 미니미니한 아기자기한 부품들이 나오고요. 한번 여기다가 올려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컵 두 개가 있고요. 선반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런 미니 캐릭터들을 한 번씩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이거는 흙정령이라고 해서 나무 정령입니다. 이거는 바람의 정령인 것 같고요. 너무 귀여워. 자, 이거는 그냥 받침대 같은 풀이에요, 풀. 산 속에 깊은 데 보면은 막 덤불숲 있잖아요? 그런 거 표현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자, 이거는 무슨 정령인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으로는 흙? 모래 같은 정령일 것 같고요. 뭔가 다다미 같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다다미는 아닌 듯 합니다. 모래 정령? 일단은 그런 것 같고요. 그루터기 벤치같이 생겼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 이제 DIY. 아, 설렌다. 자, 그리고 이 숲정령들은 이제부터 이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될 겁니다. 뭐야. 아, 핀셋이 들어있었네. 아, 그럴 줄 모르고 저 핀셋을 준비해버렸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자랑 핀셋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여러 가지 소품과 물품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교실 벽 같은 거고요. 이게 교실 바닥입니다. 자, 여기에는 자랑 뭐랑 다 들어있고요. 여기에 이거는 전등 아시죠? 전등 연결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5시간에 걸쳐 이 미니어처 하우스 DIY 학교 교실이 완성됐고요. 자, 이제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담임. 이게 완성된 교실입니다. 자, 저쪽 끝에 화분도 있어요.